쭉 깊숙이 코바늘을 밀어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밀어 넣어주시고, 안녕하세요, 머리에 반하다입니다. 오늘은 원포인트 증모술 매듭 짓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가닥 원포인트 증모술 매듭 짓는 방법 잘 보셨나요? 제가 손이 빠른 편이라서 아마 못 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제가 천천히 하나하나씩 집어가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증모술 모발의 경우 이런 식으로 원형으로 동그라미가 있거든요. 이 동그라미 안에 코바늘을 넣어주시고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고요. 뚜껑이 오픈되어 있는 상태에서 머리카락을 하나만 가져올게요. 이 상태에서 가장 두꺼운 모발에 머리카락을 하나 찾아주신 다음에 왼손의 엄, 엄지와 검지는 증모술 모발을 잡아주시고 이렇게 빼주는 거예요. 빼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원형 고리 안에 머리카락이 들어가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오른손의 엄지와 검지, 오른손의 엄지와 검지는 원형 고리를 잡아주시고 서로 조여줘요. 조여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매듭이 조여지게 되는 거거든요. 아까, 동, 아까 있던 동그라미가 이런 식으로 타이트하게 조여지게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좌우로 양손을 벌려주시게 되면은 두피 쪽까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코바늘 뚜껑이 열려있는 상태에서 머리카락을 하나 걸어주고요. 이 상태에서 반바퀴를 돌려주게 될 텐데요. 반바퀴 돌린 상태에서 안쪽으로 넣어주는 거예요. 딱 가운데쯤에다 넣으시면 되고요. 너무 깊숙이 코바늘 끝에까지 넣을 필요도 없고요. 딱 가운데쯤에 이런 식으로 가운데쯤에 넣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앞으로 빼오게 되는데 너무 빨리 빼오게 되면 뚜껑이 닫힐 수가 있으니까 중간쯤에서 천천히 뚜껑이 닫히기 전에 반바퀴를 한번 돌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뚜껑이 닫히게 된 상태에서 쭉 깊숙이 코바늘을 밀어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밀어 넣어주시고 좌우 일자로 만들고 이런 식으로 머리카락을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안쪽에 매듭이 잡히게 되고요. 이렇게 돼서 매듭은 걸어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매듭이에요. 이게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죠? 이런 식으로 매듭을 저어주시면 돼요.